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보급형 스마트폰 삼성 갤럭시 와이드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오 점 오 인치 일이팔공 칠이공 사이즈의 해상도, 하단에 물리 홈 버튼이 있고 좌우로 멀티창 버튼과 이전 기능 버튼이 있습니다. 좌우 측면에는 전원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이 있으며 하단에는 마이크로 유에스비 단자와 마이크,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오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와 천삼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 후면부는 가죽 느낌으로 그립감을 높였습니다. 배터리는 탈부착이 가능하며 삼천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배터리 교체는 가능하지만 추가 배터리는 기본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럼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육 점 영 마시멜로를 사용하며 일 점 이 기가헤르츠 쿼드코어, 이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가 탑재되었습니다. 갤럭시 와이드는 퀵카메라 기능으로 홈 버튼을 연속으로 두 번만 누르면 카메라가 실행됩니다. 손바닥 제스처 기능으로 쉽게 셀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가로 모드에서 와이드 셀프샷 모드로 촬영 시 최대 백이십 도 와이드 셀프샷 촬영이 가능합니다. 갤럭시 와이드는 오 점 오 인치의 비교적 대화면에 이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에이치디 해상도가 다소 아쉽지만 어린 학생이나 효도폰으로 쓰기에는 충분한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보급형 스마트폰 삼성 갤럭시 와이드였습니다.